안녕하세요 여러분, 슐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 와 있는지 아세요? 바로 저의 모교인 UC Berkeley에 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출장을 와 있는데요. 출장 일정이 다 끝나고 오후 잠깐 시간이 남았는데 오늘 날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간만에 모교를 좀 거닐면서 추억을 떠올리고 싶어서 13년 만인가? 13년 만에 모교를 찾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좀 학교를 걸으면서 투어를 시켜드릴게요. 저희 학교가 University of California Berkeley인데요. UC 버클리라고 짧게 말하는데 더 짧게는 이 캘이라고도 말을 해요. 왜냐하면 캘리포니아에 처음 생긴 공립 주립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UC 시리즈들이 쭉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만한 UCLA, UC 버클리, UC 샌디에고 되게 되게 많은데 UC 중에서 가장 처음 생긴 게 바로 저희 학교 UC 버클리예요. 저희 학교 투어 제가 바로 시켜드릴게요. 한번 가보시죠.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보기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와, 학교 오니까 옛날 생각이 막 새록새록 나면서 너무 좋아요. 캘리포니아로 학교를 갈까 아니면 동부 뉴욕 쪽으로 학교를 갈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캘리포니아 여기 학교를 딱 다니면서 이 날씨를 보면서 와, 여기 오길 진짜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죠. 여기 지금 버클리 store가 있거든요. 너무 더워서 약간 반팔 티셔츠 같은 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Store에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되게 많죠, 종류가. 여기서 지금 저한테 맞는 셔츠를 사고 애기들 것도 골라야 되겠어요. <laughs> 이거 재민이 입으면 너무 귀엽겠다, 재민이랑. 제가 버클리 다닐 때 뭐 사촌이나 애기 난 친구 있으면은 여기에서 버클리 이런 애기 셔츠 사가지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 버클리 티셔츠가 깔끔한 것 같아갖고 이걸 살까 합니다. 오자마자 셔츠로 갈아입고 지금 캠퍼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뭔가 버클리 셔츠 입고 캠퍼스 돌아다니니까 옛날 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정문 사들 게이트로 가는 중인데요. 이 정문은 쭉 다 갈 때마다 동아리 한 친구들이 여기 부스를 설치해놓고 클럽에 join하라고 이런 부스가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특히 뭐 club day 이럴 때면은 정말 사람이 많은데 딱 평일에 맞춰오긴 해서 학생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는 스프라울 홀인데요. 버클리는 60년대 Free Speech Movement라고 정치적 의사표현 권리를 주장하던 자유 언론운동이 일어났던 곳이거든요. 바로 이곳에서 그 언론운동이 일어났다고 해요. 버클리를 다니면서 와, 잘못된 게 있으면은 의견을 내고 소리를 내는 것도 괜찮구나. 그거를 이 학교 와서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이제 사들 게이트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버클리 정문이에요. 여기를 지나가면 버클리 캠퍼스가 시작됩니다.
와, 오늘 선글라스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니, 왜 학교 다녔을 때는 이렇게 학창 시절을 제대로 안 즐겼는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윌러 홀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여기서 social psychology, 그 심리사회학 수업을 너무너무 재미있게 들었었어요. 제가 원래는 의대를 가고 싶어가지고 인지과학을 전공을 했거든요. 사람의 뇌와 마음과 몸을 공부하는 학문인데 사실 의대 갈 줄 알고 그거를 공부하게 된 건데 의대를 안 가게 되면서 그 공부를 한 게 쓸모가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인지과학이 요즘 또 AI 때문에 엄청 뜨고 있는 학문이거든요. 제가 지금 일하면서도 굉장히 또 많이 쓰고 있어요. 실제로 심리학도 공부하고 엔지니어링도 공부하고 이러면서 돌고 돌아서 제가 그걸 쓰게 되네요. 제가 학교 다니면서 배운 거 몇 가지가 있는데 버클리가 또 그래도 미국 1위 하는 국립대학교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는 친구들 거의 그냥 뭐 전 세계에서 전교 1, 2등 하던 친구들이 이제 온단 말이에요. 4.0 GPA 받던 친구들인데 여기 오면 C랑 D가 그냥 굉장히 우스워지는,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계속 C와 D를 받는 그런 <laughs> 현상이 발생해요. 애들이 다 공부를 너무너무 잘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점수를 굉장히 짜게 줍니다. A 받는 친구도 한 반에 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그래서 애들이 엄청 처음 오면은 좌절을 해요. A 아니고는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A를 받기 너무너무 힘들구나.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공부를 하는데 미친 듯이 공부해도 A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머리털이 뽑힐 때까지 공부를 했던, 사실 저는 공부를 잘하고 원래 머리가 좋고 이래가지고 버클리 온 게 아니라 전 진짜 노력형이거든요. 공부 진짜 피 터지게 많이 했어요. 저기 제가 진짜 공부 많이 했던 Free Speech 카페 모핏 Library가 보이네요. 저기 가봐야겠다. 와, 여기가 제가 제일 공부 많이 했었던 도서관 중에 하나인 모핏 Library예요. 그리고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FSM 카페, Free Speech Movement라는 카페의 샌드위치를 제가 정말 좋아했었어요. 여기 안에 가서 샌드위치를 사볼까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했었던 샌드위치가 아직도 있을까? 그때 제 대학교 때 팔았던 그 샌드위치가 아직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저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Turkey and avocado 샌드위치. 저거를 사 먹어야 되겠어요. You've been working here for so long. You worked here like 13 years ago. I remember you. That's crazy. 여기 저 아저씨, 제가 학생 때도 여기서 일하던 아저씨인데 아직도 일하고 계세요. 지금 20 몇 년째 여기서 일하고 계시대요. <laughs> 와, 여기 보세요. 여기가 Doe Library. 저희 학교 메인 도서관이고요. 여기 잔디밭에 쭉 와서 점심시간이고 햇살이 좋아서 지금 여기 학생들이 와갖고 일광욕을 하고 있는데 저도 저기 앉아가지고 샌드위치를 좀 먹어야 되겠어요, 지금. 이게 이 seal 이거 있잖아요. University of California 저희 학교 seal이 있는데 이거를 밟으면 4.0을 못 받는다는 그런 설이 있어갖고 이거 사람들이 잘 안 밟고 지나가요. 그래서 저는 이제 끝났으니까 밟고 지나가야지. <laughs> 도서관에 공부하다가 일광욕 쐬러 잔디밭에 나와가지고 점심 먹고 애들이랑 커피 마시고 막 그랬었어요.
점심 먹으려고 지금 왔습니다. 제가 학생 때 진짜 좋아했던 터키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사서 왔어요. 치즈. 이게 제가 학생 때 8, 9불? 이랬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한 11불 정도 하더라고. 11불, 12불? 와, 치즈. 여기 샌드위치가 진짜 맛있는데 학생 때 너무 비싸갖고 잘 못 사 먹었어요. 진짜 막 큰맘 먹고 사 먹고 이랬거든요. 진짜 맛있다. 포카치아 빵에다가 터키랑 토마토랑 아보카도랑 페스토를 발라놨어요. 이 샌드위치가 너무 맛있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그때 학생 때 집에서 막 똑같이 해먹고 이랬었어요. 지금 되게 flexing하는 기분이네요. <laughs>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민을 왔거든요. 저랑 동생의 이제 교육 때문에 이민을 오게 된 거니까 전 되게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근데 영어도 못하고 제가 고등학교 때 카운슬러 선생님이 너 좋은 대학 못 갈 거야 이러는 거예요. 옛날부터 막 공부를 크게 막 재밌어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지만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정말 그때부터 미친 듯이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되게 자존심이 셌나 봐요. 근데 학생 때 그 말 듣는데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래? 나 같은 사람도 갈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자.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공부를 했죠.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 졸업할 때까지는 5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평균 4시간씩 자고 일반적인 건 줄 알았어요. 다 일반 사람들도 그렇게 한 4, 5시간밖에 안 자는 줄 알았고 저도 4시간, 5시간만 자면은 괜찮은 줄 알았어요. 버클리 마지막 학기 때 맷 워커라고 잠 교수님이 계신데 사람은 8시간을 꼭 자야 된다. 평균 7시간 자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수업을 듣고 나서 그때부터 잠을 7시간 이상 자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네. 저 고등학교 때도 일하면서 계속 학교 다녔었거든요. 빨리 졸업하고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 생각해보면 막 그렇게 캠퍼스 라이프를 엄청 즐겼던 것 같지도 않아요. 공부랑 일에 미쳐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지, 시간을 쪼개서 더 열심히 살고 계속 푸시해야 되고 이러는 방법을 배운 것 같아요. 제가 평균 그때 책 두꺼운 걸 막 3권씩 읽고 그랬었거든요. 일주일에 3권씩. 공부에 너무 질려가지고 대학 졸업하고 책 읽나 보자 막 이랬는데 이렇게 막 4년 동안 길들여지다 보니까 또 그렇게 살게 되더라고요. 계속 책 읽고 끊임없이 배우게 되고. 여기 버클리가 실리콘밸리랑 굉장히 가까운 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들이 그 당시에 뭐 구글, 애플, 페이스북 뭐 이런 테크 회사들로 굉장히 취직을 많이 했어요. 두 파로 갈렸던 것 같아요. 그런 데로 취직하고 싶었던 친구들, 그리고 스타트업을 하고 싶었던 친구들. 근데 저는 항상 둘 다에 되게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저는 의대도 굉장히 가고 싶어 했으니까 의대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랑도 친하게 지내고, 주변에 어떤 친구가 있냐 그게 되게 환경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 창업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사업 뭐 할까 맨날 만나면은 구국리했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잔디밭에서 야, 우리 졸업하면 뭐 할까, 지금 학교 다니고 있는 와중에도 야, 이런 거 스타트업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 그런 애들끼리 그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버클리 자체가 굉장히 스타트업 그런데 적합한 학교인 것 같고 문화 자체가 내 거를 시작해야 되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애쉬베리 시작할 때 이 학교 다녔었던 영향이 굉장히 컸었던 것 같아요. 항상 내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해야 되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거든요. 기말고사 기간 때는 커피를 하루에 8잔씩 마셨어요. 4일 연속씩 막 이렇게 밤샌 적도 있었고, 지금 생각하면 그 고등학교 때 저한테 너 좋은 학교 못 갈 거라고 말해줬던 그 선생님한테 되게 고마운 거죠. UC Berkeley 장학금 받고 들어왔는데 선생님. 전 그래서 그 이후로 누가 저한테 넌 안 돼 이럴 거라고 하면은 I'll prove you wrong. 안 될 것 같아? 네가 틀렸다는 걸 내가 보여주지. 제가 처음 여기 들어오면서 느꼈거든요. 아, 나도 하면 되는구나. 나도 공부 열심히 하면 되고 정말 할 수 있구나. 무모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도전하기도 하고 뭐 실패해도 아님 말고 절대 좌절하지 않고 그런 것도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참 인생은 쉽지 않구나를 우리 학교에서 가르쳐 준 것 같아요. 제일 처음. <laughs> 근데 저는 막 학생 때 진짜 막막했거든요. 아, 어떻게 뭘 해먹고 살아야 되나. 어쨌든 학교를 들어왔다고 인생이 갑자기 막 펼쳐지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학교를 들어왔다고 막 인생이 룰랄라 막 무지개처럼 펼쳐지는 거 아니잖아요. 취직 준비하고 대학원 가려면 대학원 준비하고 이래야 되지. 정말 안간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3.7로 졸업했습니다. <laughs> 자랑. 버클리 캠퍼스에 총 27개의 도서관이 있거든요. 그 중에 제가 제일 공부 많이 했었던 곳이 이 뒤로 보이는 Doll Library랑 그리고 Moffett Library라고 하는 곳인데, Doll Library가 외부인이 출입이 가능한 도서관이에요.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저희 학교의 상징 캠페닐리 시계탑입니다. 그러니까 매 시간 되면은 종이 막 띵띵띵띵 울리는데, 그리고 학생들이 가서 또 이렇게 종을 울릴 수도 있다고 해요. 오늘같이 좋은 날이면은 저기 샌프란시스코랑 다 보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원래 학생 신분증이 있어야지 올라갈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캠페닐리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클리까지 왔는데 캠페닐리 안 들어가 볼 수 없지. Thank you. 제가 캠피닐리에 올라왔는데요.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멀리까지 잘 보여요. 와.
여기가 지금 사방으로 다 뚫려 있는데요. 저쪽에 금문교가 보여요. 샌프란시스코가 보입니다. 저기 산 위에까지 버클리 캠퍼스예요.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메모리얼 글레이드. 저쪽이 이제 오클랜드 쪽입니다. 위에 종이 매 시간 울려요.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종탑이에요. 머리 터지게 공부하다가 답답하면은 여기 올라와가지고 시내 전경 구경하고 가고 막 그랬었어요. 여기가 360도로 탁 트여져 있으니까 공부하다가 올라오면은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 그리고 여기 학생들은 공짜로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전 지금 졸업생이어가지고 사비를 내고 올라왔는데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올라와가지고 저기 먼 산 <laughs> 멍 때리다 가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그때 왔을 때랑 지금 왔을 때랑 되게 기분이 다르네요. 그때는 뭔가 10대 막 20대 이럴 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나의 30, 40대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가고 싶은 의대는 갈 수 있을까, 거길 못 간다면 취직은 할 수 있을까 막 이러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열심히 산 대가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딱 가족도 생기고 안정적인 직업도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학교 오니까 그때 올라왔을 때 뭔가 심란한 마음이랑은 되게 다른 느낌? 여러분 어떤 일을 하든 정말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대가는 항상 따라주는 것 같아요. 그게 당장 그게 결과로 보이지 않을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과정에서 배우는 것도 많고 시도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것도 많고 만나는 사람들도 많고 이러면서 정말 열심히 제가 했던 거, 최선을 다했던 거에는 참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이든. 그게 공부든 뭐 취업 시도든 사업이든 뭐든 간에요. 그거를 이 학교 와갖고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계속 걷고 싶네요. <laughs> 날씨가 이렇게 매일매일 좋진 않은데 제가 참 날이 좋을 때 온 것 같아요. 왜 학교 돌아오니까 다시 학생 생활이 하고 싶은 거죠? 여기가 제가 정말 좋아했던 유명한 존 설 철학가 교수님이 계셨던 곳인데 제가 철학 진짜 어려워했거든요. 너무 깊어가지고 <laughs> 진짜 어려워했는데 그 선생님 막 오피스 아워 매주 매주 찾아가면서 선생님이랑 되게 친해져갖고 철학이 엄청 재밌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학교 다니면서 교수님하고 친해졌었던 기억이 지금 막 제가 파트너십하고 business development 사업 개발 역할하고 그런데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사람하고 어떻게 친해지면 좋은지, 어떻게 해서 내가 모르는 거를 도움을 받으면서 얻어낼 수 있는지 되게 resourceful 하다고 하죠.
그거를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대학교 다닐 때는 막 앞날만 생각하느라고 동아리 이런 활동도 많이 안 했던 것 같고 진짜 공부, 일, 공부, 일, 알바 막 계속 그렇게만 미친 듯이 했었는데 지금 다시 돌아온다면 뭐 굳이 조기 졸업하지 않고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캠퍼스 생활을 좀 해보고 싶어요. 제가 버클리 다니면서 뭐 제가 인지과학을 전공하고 그랬지만 학문으로 배워서 제가 실제로 막 실생활에 이렇게 써먹는 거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세상엔 아무도 없고 정말 나 혼자다. 나 혼자 헤쳐나가지 않으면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다. 이걸 이 학교 와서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또 제 lifelong friends, 평생 갈 또 친구도 여기서 다 사귀었거든요, 학교에서. 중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되게 친하잖아요. 수능 보면서 엄청 고생하고 그랬으니까. 근데 미국은 대학이 되게 그런 것 같아요. 전우의 느낌? 너무 고생을 많이 하면서 공부하고 막 빡세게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대학 친구들이랑 진짜 전우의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진짜 저 학교가 되게 그립네요. 사들게이트 이제 통과해서 애기들 티셔츠 사고 이제 집에 갈 예정입니다. 전 지금 학교 앞에 텔레그래프 애비뉴를 걸으려고 하는데요. 이 텔레그래프에 되게 맛집도 많고 귀여운 상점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애기들 티셔츠를 좀 사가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 경쟁 학교가 스탠포드거든요. 약간 연고대처럼 여기도 버클리랑 스탠포드가 완전 라이벌이에요. 그래서 맨날 하는 말이 스탠포드 앞에는 다 음식들이 엄청 비싼데 버클리는 되게 싸지만 음식 맛있는 데가 정말 많아요. 여기도 친구들이랑 막 파티하고 이러면서 진짜 많이 왔던 곳인데 여기서 제 친구 알바했었는데 옛날에 이 피자집이 아직도 있다니. 전 재민이랑 재윤이도 이 학교 왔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진짜 많이 배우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그리고 사회에 호락호락하지 않은 이 사회에 제대로 준비시켜주는 학교 같거든요, 저희 학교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버클리를 갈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 있으면 오세요. 강력 추천입니다. 와, 아직도 Asian Ghetto고 남아있네요, 이 집시가. 이탈리안 음식 파는 데인데 이런 라자냐 이런 거 있잖아요. 정말 10불 막 이렇게 내면은 산더미만큼 줘가지고 여동생이랑 막 나눠 먹고 이거 하나 사갖고 막 두세 개 나눠 먹고 이랬었어요. 와, 이거 그대로네. 저기 한국 음식점도 있고 다 엄청 싸요. 지금은 얼마일까? 그때보다 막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네요. 14불이라고 써있어요. 그때 막 10불 이랬으니까 13년 전에. 학생 때는 그냥 배 채우는 게 장땡이잖아요. 근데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지금 먹으면 그렇게 맛있지 않겠지? 돈 없어갖고 1불 1불 엄청 아낄 때였는데 진짜로. 지금은 막 이렇게 이 티셔츠 하나에 막 35불짜리인데 이렇게 막 비싼 것도 샀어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버클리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도 이렇게 캠퍼스 오랜만에 쭉 걸으면서 옛날 생각도 하고 너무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 댓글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